벌써 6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거니기조차 힘들 정도의 무더위가 오기 전 주말을 이용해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중 가까우면서도 이색적인 볼거리, 먹거리가 많은 일본이 빠질 수가 없죠. 6월의 마지막과 7월의 시작은 언제나 국제항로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북항로 선박 운항지수는 종일 3단계인 주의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승선하시면 바로 활동하지 마시고요. 휴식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마도로는 5척, 후쿠오카로는 4척, 총 9척의 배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설레는 여행길이지만 뱃멀미 지수가 아쉽습니다. 후쿠오카로 가시는 분들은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미리 복용하셔야겠는데요. 전날부터 과식이나 음주는 피하시고요. 승선 2시간 전에 가볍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한낮 기온은 대마도가 28도로 흐리겠고요. 후쿠오카가 27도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부산보다 기온과 습도가 높아서 더 덥게 느껴지겠고요. 일교차도 크기 때문에 얇은 겉옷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사카는 부산에서 오후 3시에 출발해서 다음 날인 월요일 오전 10시에 도착하겠습니다. 오사카로 가실 때는 긴 시간을 이동하기 때문에 딱 붙는 옷보다는 편한 옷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고요. 파고가 높아 멀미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미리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복용하시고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마시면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에 오사카는 오전에 25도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일본은 참 운치가 있죠. 야외 활동보다는 실내에서 비가 내리는 오사카의 자연을 바라보며 차 한잔의 여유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